주님의 평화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일 오후 이 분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시편 삼십구 편입니다. 묵상 요절은 삼십구 편 칠 절, 십삼 절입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아멘. 다윗은 지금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지, 그래서 쉽게 흔들리는 자신을 돌아보면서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시켜달라고, 건져달라고 기도합니다. 이 땅에서 육신의 삶을 돌아보면 인간이 이룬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보잘것없는지, 헛된 것인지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면서 다시 한번 자신의 연약함을 정직하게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고 간구하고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께 다시 믿음으로 일어서게 해달라고, 처음 사랑을 회복해달라고, 내 삶 속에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그래서 꼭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해달라고 다윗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님께 있습니다. 주님께만 우리의 소망을 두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진실하게 내 자신을 돌아보며 오늘도 겸손하게 주님을 의지하고 그 은혜를 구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